평안하십니까? 오늘은 레위기 1장 번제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1장의 내용을 살펴보기 전에 레위기는 어떤 책인가를 먼저 잠시 생각해 보려고 하는데요. 레위기의 주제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신 대로 거룩입니다. 1장에서 10장은 하나님께 대한 거룩, 11장에서 18장은 자신에 대한 거룩, 19장에서 27장은 이웃에 대한 거룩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레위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책으로서 율법 중에 율법, 복음 중에 복음, 그래서 이스라엘 가정이나 랍비스쿨에서 제일 먼저 가르치는 책이 바로 레위기입니다. 이제 1장의 내용으로 들어가 봅니다. 1절에서 3절은 시내산에서 모세를 부르셨던 하나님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십니다. 회막은 만남의 장소라 불리기도 하는데 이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만나기 원하셔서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들어오신 것입니다. 제물을 회막 문 앞에서 곧 하나님 앞에서 드리라 하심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특별한 관계를 맺기 원하시기 때문이죠. 흠없는 제물을 드리라 하심은 제물을 가지고 온 사람을 대신해서 드려져야 하기 때문에 흠 있는 것으로는 죄인을 대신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인을 대신하려면 흠이 없어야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는 죄 없으신 예수님이 죄인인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실 것을 미리 보여주신 것입니다. 4절에서 5절은 제물을 가지고 온 사람이 그 제물에 안수하여 자기의 죄를 짐승에게 다 전가시키고 여호와 앞에서 그 짐승을 잡아야 죄가 사함받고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으시는 제물이 됩니다. 죄를 사함받았으니 이제 죄를 짓지 말고 헌신된 삶을 살게 하시려는 것이 번제의 정신입니다. 그 후 제사장은 짐승의 피를 제단 사방에 뿌려서 흠없는 짐승이 나를 대신해서 피를 흘려 죽음으로 내 죄가 사해졌다는 것을 다시 한번 눈으로 확인하게 하십니다. 6절에서 9절은 모든 제물을 제단 위에 올려놓고 불사릅니다. 이때 짐승의 모든 부위를 다 불태워 드리게 되는데요. 완전한 불사름은 완전한 죽음, 완전한 헌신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제물을 기쁘게 받으시고 이를 향기로운 제물이라 하십니다. 이는 진노를 쉬게 하는 향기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의 죄를 위해서 완전하게 자신을 내어주신 예수님을 예표하는데요. 예수님은 물과 피를 완전히 쏟으시며 온전히 자신을 불태워 드렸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내 기뻐하는 자라고 하셨습니다. 14절에서 17절은 어떤 이들은 제물을 드릴 때 새나 비둘기로 드리도록 했는데 이는 각 사람의 형편에 따라서 형편을 고려해서 하신 것입니다. 경제적으로 넉넉한 사람은 소를, 조금 부족하면 염소나 양을, 그보다 더 가난하면 새를, 더 가난하면 그 사람은 곡물을 드리도록 하나님께서 배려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온전한 희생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렇게 우리도 온전한 헌신의 자리로 나아가야만 합니다. 하나님께 헌신하는 것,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는 것, 이것은 정해진 것은 없습니다. 얼마나 우리가 헌신해야 되는지, 시간을 얼마나 드려야 되는지, 재물을 얼마나 드려야 되는지 정해진 것은 없지만 그 사람의 처지와 형편을 따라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온전한 헌신이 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온전한 헌신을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